복구 웨이브펌입니다. 다른 데서 펌이 안 되어서 연속으로 시술했지만 손상만 심해지고 펌이 안 나왔다고 합니다. 다른 미용실에서 시술을 어떻게 진행하였는지 물어보고 들어보니 펌이 안 나올 수밖에 없더라고요. 열펌은 모질에 맞는 환원과 수분 그리고 열을 알아야 펌이 나와요. 약 바르면서 아직도 펌이 나올까 고민하는 시술하시는 미용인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밸런스 조정하고 알칼리를 컨트롤하는 시술 후 베이스 시술하고 단단하게 해주는 약처리 시술하였습니다. 가는 모이기에 강한 수축을 주기 위해 강한 케라틴을 이용해 시술했습니다. 시술 전 불안해 하셨는데 마무리 후 너무 좋아하시네요. 시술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설명드리고 확인해 드렸습니다. 시술해 드렸습니다. 열펌을 잘 아는 곳에서 시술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